어, 떴네.
엠에이 엠에이 일이라고?
엠에이 원? 음. 아, 막판에 말아먹었네.
일당.
아이씨.
아, 그러네.
안녕하세요. 골프리펙트입니다.
What?
골프리펙트 인정.
골프 리펙트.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지.
네, 뭐냐. 아무튼 국방부 잘못인 듯.
인정.
전 맞긴
그건 맞죠.
음악게임 컴님 안녕하세요.
아, 르겜컨님.
음.
반갑다. 난 르겜컴. 안녕하세요.
이거 많이
잘.
근데 여기서 너무
와, 이겼다.
와, 이겼다.
What?
네.
뭐지?
로마님, 저 골딱이에요.
예?
<laughs>
거짓말하지 마요. 재미없어요. 아 진짜 어디 가서 저 한다고 하면 진짜 혼나요. <laughs> 아 진짜 골드는 좀 그래요.
아, 어쩌다 이렇게 됐지? 아, 왜 비, 왜 비티가 안 나오냐라고 불평하라 했는데 내가 골드였지?
어우, 지지.
아,
야, 그래, 너 운 좋다. 야, 니값 한다.
진짜 진짜.
그럴 리가.
뭐?
아, 진짜.
그냥
아니, 저 진, 지금 내, 진, 지금 다섯 판 돌렸는데 진 네 판에서 페이스가 밀린 적이 없는데
아, 개 미,
개 미친 게임 진짜.
아.
아니 오늘 오늘 모임 다들 레전드 칙칙해지는 날이?
아니, 레 do something
<laughs> 이거 라임님이 잘못했다.
응?
아, 진짜 그냥 대가리 아파지네.
레드라임 데려와.
억까. 이거 터치레스, 이거 네
아니, 아?
이것도 네 줄, 이거는 그냥 와 진짜 그냥
What the hell? 리얼.
What the,
그 뜻은 인정.
what the.
저 사람이 나보다 심각한 것 같은데.
아니, 왜 오래 잘하냐고요.
어우.
스피드런
Speedrun을 나름 일 년 동안 해봤는데 아직도 리밋 탈출을 못한 것 같아.
스피드런 횟수로 오 년 했는데 골드임.
어, 졸라 웃겠네요.
그거
<laughs>
그냥 현 상황을 세 글자로 정리해버리네.
골드
골드임.
골드임.
골드 골드
<laughs>
아니 피지컬 좋으면서.
아, 넌 또 뭐야, 이 개, 해골바가지 빡빡이야.
방해물을 너무
아니 오늘 다들 왜 이렇게 무식함?
에이.
아니.
이 판 지면 쌍욕 나갈 거니까 준비하고 계세요.
어, 어떻게
리얼.
진짜 미치겠.
준비하고 있
<laughs> 음.
이거 지면 진.
아니면은 골드의 이미지를 바꾸는 게 어떨까요? 나름 골드도 이제 좀 친다. 이제 그런 느낌으로.
라기엔 지금 오 분에 바스티온을 못 들어가고 있는데.
<laughs>
아, 시드는 다 좋고 내가 잘 플레이 하는데 뭐. 내가 지금 일주일째 여기 점수대 있는 이유는 딱 하나야. 그냥
내가 지금 세 시간째 골드에 있는 이유는 뭘까?
애들아
리얼.
이미 일 년 반 동안 다른 곳에 있었어가지고.
알려줘요?
일 년 반도 아닌 구 개월이.
구 개월.
일 년 구 개월.
왜 디티가 안 보여? 내가 이라서. 오케이.
리얼.
<laughs> 아니 아니,
어, 왜?
이런.
아니 지금 여기
바로 봤다.
퍼플 인정.
그
아, 진짜로 나 버튼 오버월드에서 한 게 네더에서 한 게 뭐 엔더에서 만든다. 내가 딱 기다려라 진짜.
이게 맞지? 기억 제대로 하지?
게임이 너무 쉽다 그냥.
게임이 너무 어렵다. 어려워서 십 분에 포트 못 들어가는 중. <laughs> 아니, 나 아까 분명히 봤는데? 어디 있었지? 아, 저기 보인다, 씨.
어, 거 점프 신기루.
PurpleEffect님도 다이아인 시절이 있었다.
어?
있었음?
거짓말.
<laughs>
다이아는 상위 삼 퍼센트밖에 못 가는데 뭔 소리예요.
<laughs>
웃긴 거는 내가 페이스가 앞서고 있다는 거지.
<laughs> 아 웃긴다.
골드의 핵심을 짚으셨음 방금.
지금 지금 개웃기네. 네, 지금 그러니까 퍼플님 십일 분에 <laughs> 저거는 아니 저 정도면 그거는 골드의 문제가 아니고 시대의 문제다.
<laughs> 시드?
최대한 포장 잘 해주시는 거 되게 착하시네.
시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저 사람은 십이 분에 Ice Bucket Challenge를 깨버려.
울병 존나 남네 그냥.
중독이지 저거는. 그 퍼플님도 죽은 거 아니에요?
죽었냐고요?
네.
아니요? <laughs> 안 죽었는데요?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건강하신데? 어, 근데 제로 개 못하긴 했다.
네, 퍼플님 지금 화주 없어서 조심해야 돼.
맞네? 그거 왜 이제 알려주심?
네, 저장해도 되나요?
어. <laughs> 아니 난, 난 알고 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골드인 이유가 지금 나오잖아요. <laughs>
<laughs> 스피드러너는 왜 방패를 쓰지 않는 걸까요?
와! 죽었는데?
못 써서
에코 에코 에코.
어, 근데
<laughs>
상대 애들이 알아서 와서 박아준대요.
음,
What the hell, man?
오, 오 나이스 나이스. 네더로 들어가면 바로 아이템 다 먹겠다.
테크인데요?
시즌 쓰리 때 PurpleEffect님 전체 백이십사 등이었네. 와.
와, 개부럽다.
잘했, 잘했다니까요.
레전드 오라.
그 PurpleEffect님은 어디 가셨을까?
그런 거야.
What the hell?
어디 갔지? 모르겠네.
음,
리얼. 이건 뭐.
근데 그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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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
아이템 골드.
와, 삼 단검 지렸.
제발, 제발, 제발.
<laughs>
방금만큼은 아이유였다.
맨!
네, 뭐? 어, 퍼플님 삼 년 봤는데 저런 소리 내는 거 처음 보.
진심.
<laughs> 어헤이 하하. 어, 날이 밝는데?
파사삭 깨지는
나이가 안 데가 존나
내가 랭크하다가 날이 밝는 거를 본 적이 있었나?
난 밟고 있다고? 아니 개똥.
날이 밟고 있다고? 드로보트 드로보트 한 번 더 한 번 더.
드로버 드로버 드로버.
죽었나봐. 저 친구 죽었나봐.
Please speed, I need this.
왜 안, 왜 안 돼?
저 친구 죽었나봐.
어, 그래?
어?
어? 어?
야, 오! 오! 오!
오!
오! 오!
힘들어 근데. 잠시만.
어, 맨.
천, 천백구십 점에서 왜 안 올라가?
꺼져.
딱 여- 이게 제 수준이라는, 내
차라리
맞다.
수준이라는 거지.
퍼플님은 보라색 효과잖아요.
난 진짜 바보다.
무슨 일이 있으셨길래?
레프트 트리플인데 수그를 하려고.
어우.
Left triple 수그는 인정이지.
<laughs>
힘들어.
어우. <laughs> 힘들어.
너무 힘들어.
<laughs>
힘들어.
너무 힘들어.
김치전은 인정이긴 해요.
전중에 고트야.
어 뭐야 왜?
퍼플님 그냥 기역자 포탈 만드는 게 어때요? <laughs>
<gasps> 오! 야, 그, 살아.
뭐야, 왜 바로 바스티온 입장이 떴어? 아 맞다, 저 사람 죽었었지.
매기지 마세요.
예.
<laughs>
아,
오른쪽 아래 PurpleEffect 바스티온 입장 떠 있길래.
몰랐던.
아 죄송 죄송 죄송.
아차차.
롤롤롤롤로.
선생님, 어, 이거는
네더로 따라잡는단 마인드.
힘들 때 웃는 자가
일이다.
네더로 따라잡으면 돼.
일육오 뭐고 지금 내 일로가 지금 어?
<laughs>
일로다.
아이 일단 그 left triple이에요.
일로다.
네. <laughs>
어.
어?
어우.
Oh my fucking god. 네 시야, 잠시만. 오늘 세 시에 일어나.
가볼 수 있겠는데 근데?
따라잡을 수 있음.
네더로 어 네더로 따라잡는단 마인드. 내 상대가 뭐냐 잘해봤자 골드예요. 뭔 말인지 알죠?
저도 골드인데요?
본인도 골드는.
<laughs>
퍼플님을 돌려까는 메타. 이거 좋다. 근데 어느 정도 따라잡은 것 같기도?
예.
아닌가? 아니, 뭔 spawner야 저거?
김말이 튀김이
마리아는 뭐죠? 어, hell.
마리아.
아,
Oh, what the funkity funkity funk is this?
이러면 인, 인스타 데브 플러스 스튜까지 딱. 또 라임님이 내부로 장난치고 있는 것 같은데.
라임이 형이야.
레드 라임.
근데 상대도 아이스파이가 떴어.
아니, 미쳐불겠네 진짜.
상대가 먼저 엔드 들어가면 이건 고수해야 돼.
여기 길 없었잖아.
아, 여기다.
여기도 없었잖아. 여기도 없었잖아. 여기도 없었잖아. 찾다.
네, W.
어우, 프론트 오십육.
할만하다.
팔십.
ninety-five? Okay, maybe not.
아, 봐.
Dang.
어우, 지지.
어?
응?
야, 한 번 이기기 진짜 힘들다.
미션 방송 켰네?
어?
어우, 와, 복보드 부쉈어.
Oh, hey.
와, oh my god, scary.
Sub twenty.
음악도 시켜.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드는 인정이죠.
Dear.
야.
왜 내시지?